안녕하십니까, 주고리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약바이오와 관련된 이야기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사실 제가 지난 시월 초부터 계속 제약바이오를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. 그래서 반도체를 놓치신 분들은 제약바이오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한미약품이라든지 뭐 퓨처캠 이런 종목군들을 제시해드려가지고 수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좀 달성을 했죠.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의 기술 이전 소식과 함께 지금 제약바이오 순환매 랠리가 어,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대장주, 뭐 알테오젠이나 뭐 리가켐바이오, ABL바이오, 뭐 보로노이, 에이프릴바이오 뭐 이런 것들은 계속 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비만 치료제와 관련된 종목들이죠. 한미약품도 그 안에 속해 있는데, 어, 이제 플랫폼 관련된 뭐 펩트론이라든지 아니면 인벤티지랩 요런 것들도 계속 보셔야 된다. 근데 지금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. 그래서 이런 대장주들은 당연히 보셔야 되는 거고, 지금은 중소형주들까지도 순환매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어떤 종목을 좀 봐야 하는가, 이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오늘 또 이 종목을 준비했습니다. 근데 이제 공, 공교롭게도 유한양행의 자회사예요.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인데, 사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 이제 후발주자로 좀 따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제시를 해드렸죠. 그래서 여전히 유한양행도 유효하고요. 우리가 또 추가적으로 이뮨온시아까지 한번 봐보자, 아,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떤 재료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국제학술지 씨알티에 이 아이엠씨 공공이 일상 논문을 발표했다라는 내용인데요. 이 아래를 좀 보시게 되면은 이 자사의 면역항암제 이 항암 환자 대상으로 임상 일 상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. 발표를 했는데 요게 이제 국제학술지에 채택이 됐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안정성도 높았다라는 걸 좀 입증을 좀 받았다라는 건데요. 이 아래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전이성 또는 국소 진행성 고형암 환자 열두 명을 대상으로 오에서 삼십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 용량 범위에서 이 주간 계속적으로 투여를 했다라는 건데, 이제 항체 투약 용량으로는 비교적 높은 수치인데 그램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독성은 관찰되지 않았다. 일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, 어, 위험성, 독성 이런 거에 좀 집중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충분한 안정성을 확인을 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또다시 이제 다른 적응증 확대에 대한 부분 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임상 일, 일 비상, 어, 진행 중이다 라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삼 차 또는 사 차 치료제로 단독 투여를 했는데 여기서도 치료 효과가 육 개월 이상 유지가 됐다. 아, 뭐 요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기술 이전 대한 부분 기대감이 지금 높아지고 어, 있다라는 건데, 이것과 관련돼서 추가적인 내용을 조금 잠시 후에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일단은 공공이에 대한 모멘텀도 있는 상황이고, 또 공공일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. 림프종 신약, 신약, 어, 식약처에 희귀약 지정 신청을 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림프종을 타깃으로 하는 신규 면역, 면역 항암제 이 덴버스토트그에 대해서 시작, 식약품에, 어, 그러니까 식약처에 희귀의약품 지정 신청을 완료했다라는 내용입니다. 이게 이제 희귀의약품으로 지-, 지정이 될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절차가 단순화가 된다라든지, 아니면은 뭐 독점권을 가질 수 있다든지, 아니면 뭐 수수료 인하라든지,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고, 자, 어쨌거나 이제 이 희귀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 거기에 사용되는 이제 치료제를 개발 중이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두 가지, 어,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, 자, 여기서 아까 이제 공공일에 대해서, 아, 공공이에 대해서 추가적인 이야기를 해드린다라고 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기술 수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내용인데, 이미 이 아이엠씨 공공이 같은 경우에는 중국 쓰리디 메디슨에 이제 기술 이전이 돼가지고 최대 사억 칠천오십만 달러 규모의 마일스톤 구조를 갖추고 있다라는 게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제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가게 될수록 이제 이뮨온시아는 마일스톤을 수령을 하게 되죠. 그러면은 이제 실적까지 좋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제휴 기업 중에는 아이엠비디엑스가 지금 언급이 되어 있는데, 이런 것들은 같이 한번 그냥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고, 이제 이뮨온시아의 차트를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예전 과거 영상에서 이 시어스 테크놀로지, 그 다음에 뭐 온코크로스, 쓰리빌리언 요 종목에 대해서 추천드렸었던 영상이 있어요. 그런데 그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도 신규 상장주, 근데 이 상단 구간을 돌파하는 자리, 그래서 신고가로 가기 때문에 이 매물이 아예 없는 구조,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좀 많이 드렸었는데, 자, 이번에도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도 신규 상장주입니다. 그래서 지금 상단 매물이 없는 상태예요. 자, 그러면은 첫날 한번 보시게 되면 종가상 고가가 지금 딱 한 칠천오백 원 라인 정도에 걸쳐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이뮨온시아가 아까 보신 그런 기사들, 그런 재료들을 토대로 지금 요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칠천오백 원 구간, 지금 요 신고가, 그러니까 최고가 구간을 툭툭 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매물대도 지금 가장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지금 물량 소화 과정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칠천오백 원 구간 상단으로 올라오게 된다면은 이제 매물이 없는 가격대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어, 상승 랠리를 쭉쭉쭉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시어스 테크놀로지나 뭐 온코크로스 이런 것들 다 한번 보시면은 어때요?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자, 우리가 이 고가를 항상 보셔야 된다. 이 고가를 돌파하게 되면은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질 수 있다. 오히려 탄력이 더 받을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요 라인을 말씀을 드렸죠. 요 첫날 음봉을 제외하고 그 다음에 뭐 쓰리 빌리언 요런 것도 보시면은 고가 라인 돌파하는 자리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도 그러한 자리다. 지금 고가 라인까지 올라와 있다. 음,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보호예수와 관련돼서 좀 걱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이미 삼 개월 물량은 다 풀렸죠. 그리고 이제 육 개월인데 육 개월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얼마 안 돼요. 어제였습니다. 어제 십구 일. 그래서 이제 overhang 리스크는 지금 당분간은 없을 것으로 본다. 음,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크게 걱정하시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, 지금 제약바이오 안에서 워낙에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, 어, 돌파가 나올 시에는 오히려 더 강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 요즘 신규 상장주들 흐름도 굉장히 좀 좋아요. 그런 것들까지도 우리가 센티멘탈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긍정적이다라고, 어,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서 대장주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오늘 펩트론도 그렇고 뭐 보로노이도 그렇고 뭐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뭐 신고가를 뚫진 않았지만 이제 상단을 잘 유지해 나가고 있죠. 이런 것들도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 추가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런 대장주들이 꺾이지 않고 버텨주는 한 중소형 이 제약바이오 내에서 순환 랠리 이어질 수 있다 아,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제약바이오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이전에 말씀드렸는데 아직 못 갔었던 뭐 유한양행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보시고, 왜냐 오스코텍 이런 게 굉장히 잘 가고 있거든요. 물론 시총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거나 유한양행 직접적으로 좀 판매를 하고 있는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지금 횡보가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이 구간 십이만 원 뭐 요 상단만 좀 돌파하게 된다면은 슈팅 나올 수 있다. 이런 것들 같이, 어, 기억을 해주시고 오늘 새로 본 이뮨온시아까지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 외에도 지금 뭐 눌림목 종목들도 많아요. 뭐 온코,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런 종목들도 살짝 눌림 이후에 이제 막 이십일선 올라타는 자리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또 뭐 엘엔씨바이오 요런 종목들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만들어 가려는, 지금 넥라인만 돌파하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해 보이는 자리, 뭐 요런 것들 있죠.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은 종목군들 제약바이오에 좀 포진이 되어 있으니까 어, 두루두루 한번 보시면서 순환 랠리 한번 제대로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제약바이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으니까 그 안에서 여러분들 한미약품, 퓨처캠처럼 큰 수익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타이밍을 잘 모르시겠다, 혹은 어, 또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링크 통해서 이제 무료 체험 어, 신청을 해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안내를 좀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무료 체험까지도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